그동안 정말 13일 일정 동안 열심히 뛰고 달려온 천영기 후보를 사랑하는 천사랑 율동팀, 우리 율동에 맞춰서 로고송 한 곡 들으면서 여러분과 함께 한 템포 쉬어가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호 2번 천영기입니다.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는 천영기가 되겠습니다. 기호 2번 천영기입니다. 2번 2번 천영기 찍어주세요. 진짜가 나타났다 영기. 기호 2번 천영기. 2번 2번 천영기 찍어주세요. 여러분 사랑할 거야. 기호 2번 천영기. 능력 있고 듬직한 강력한 추진력 천영기.
네, 박완수 도지사 후보님이 지금 도착하셨습니다.
믿을 사람 천영기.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박완수!
기호 2번 천영기.
박완수!
경제
박완수!
통영의 일꾼 천영기. 통영경제 일으킬 용기. 기호 2번 천영기. 열린의 천영기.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6월 1일 선수 교체하실 준비 되셨습니까? 통영시장 천영기 압도적으로 당선시켜 주실 준비 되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 유세장 앞에 지금 박완수 도의원 후보님께서 오셨습니다. 먼저 네, 우리 앞에 지금 완수야 힘내라 우리가 왔다 이렇게 도산면민 여러분들께서 플랜카드를 해오셨습니다. 경남도지사는 박완수로, 통영시장은 천영기로 압승 필승 이렇게 해오셨습니다. 우리 연호 한번 할까요? 소개하기 전에 박완수, 박완수, 박완수 2번. 그렇습니다. 인물로 보나 능력으로 보나 사람 됨됨이로 보나 우리 박완수 도지사 후보만한 사람 없습니다. 이틀 후면 통영 출신 경남도지사가 탄생되실 것입니다. 경남이 키운 준비된 도지사 박완수 후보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완수! 박완수! 박완수 2번!
예. 이제 선거가 하루 남았죠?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죠? 제가 우리 고향에 오니까 역시 따뜻하고 참 편안한 생각이 듭니다. 고향이 좋습니다. 그렇죠? 우리 도산면에서 많이 오셨나요? 도산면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이고, <laughs> 많이 오셨네요. 전부 다 우리 천영기 일당백으로 도와주실 거죠? 예. 하루 남았으니까 이제 힘내시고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마 내가 돌아보니까 이제 거의 판도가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야기 들어보니까 이번에는 무조건 국민의힘 기호 2번이다 하는 게 전국적이고 특히 우리 경남은 그런 게 더 강합니다. 그리고 통영만 해도 소문 들어보니까 그동안에 우여곡절이 있었지만은 이제 갈수록 천영기 시장 후보가 오차 범위를 벗어나서 압도적으로 우위로 가고 있다 하는 이야기 맞죠? 저도 많이 들었습니다. 통영에 와보니까 이미 소문이 그렇게 파다하게 나 있습니다. 그래도 하루 남았지만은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시민들의 마음 끝까지 얻어야 되겠죠? 이제 하루 남았으니까 우리 운동원들 또 여기 함께 해주신 우리 국민의힘을 사랑하시는 우리 시민들께서 끝까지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번에 선거운동 기간 중에 우리 도민들 많이 만났습니다. 만나보니까 우리 도민들께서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경제도 어렵고 하니까 정말 살아가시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 분들에게 표 달라고 이야기하기가 미안하기도 하고 좀 민망스럽기도 하고 정치인으로서 그런 마음을 제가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도 우리 도민들께서, 우리 통영 시민들께서 말씀은 안 하시지만은 어느 정당이 제대로 하는지, 어느 정당이 무능한 정당인지, 어느 후보가 유능한 후보인지 다 헤아리고 계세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도민들께서는 그걸 다 말씀 안 하고 계시다가 투표를 통해서 냉엄하게 준엄하게 심판을 합니다. 지난 3월 9일 날 우리 국민들은 말씀은 안 하셔도 투표를 통해서 나라를 잘못 이끈 문재인 정부 심판해서 정권 바꿨죠?
그런데 이 사람들 아직 정신 못 차리고 국민을 우습게 알고 자기들 마음대로 국회를 농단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 국민들이 한 번 더 이 사람들 회초리 들어서 때려야 되겠다. 6월 1일 날 이번에 다시 국민의힘 기호 2번을 선택하겠다 하는 것이 국민의 대체적인 의견입니다. 그렇죠? 뿐만 아니라 우리 경남은 더 그렇습니다. 도지사, 통영시장, 민주당 4년 전에 다 만들어줬습니다. 우리 경남이 경제적으로 가장 문재인 정부에서 타격을 많이 입었습니다. 탈원전을 비롯해서 조선경기, 우리 경남의 산업 전체를 이 문재인 정부가 무너뜨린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경남도민들은 다시 한번 이 국민의힘 기호 2번을 선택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다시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경남은 더욱 더 기호 2번 국민의힘을 지지하겠다 하는 도민들이 더 많아요. 근데 우리 통영은 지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서필원 후보도 제가 잘 알고 강석주 후보도 잘 압니다. 그런데 이번만큼은 천영기의 타임이다. 인정하시죠? 이번 시장은 천영기다.
천영기!
통영의 시장이 민주당이고 도지사가 민주당이고 대통령이 민주당일 때 뭐 해놓은 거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야당이 됐잖아요. 근데 야당인데 또 시장 되면 할 수 있겠습니까? 여당일 때도 못 했는데. 안 되겠죠?
네.
어느 당이 돼야 되겠어요?
국민의힘 천영기 2번.
누구? 기호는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정점식 국회의원께서 중앙에서 돌을 뜯기면 지방에서 개를 잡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천영기 시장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 정점식 국회의원이 여기 계시는데 검찰에서 검사장까지 한 분이에요. 그렇게 큰 높은 자리도 했는데도 사람이 너무 순수하고 착해요. 앞으로 내가 볼 때는 큰 정치인이 될 수 있는 분인데 이런 분을 지역에서 같이 마음 맞춰서 뒷받침하고 하려고 하면 국민의힘 시장이 돼야 되겠죠? 천영기가 돼야 되겠죠? 제가 천영기가 돼야 되는 이유는 일단 통영을 위해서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고향 통영이 발전하고 통영이 해결해야 될 문제들, 과제들 해결하려고 하면 여당의 국민의힘 기호 2번 천영기가 돼야 된다. 인정하시죠? 만들어 주실 거죠?
저는 제가 고향인 통영이 우리 천영기 시장 후보가 시장이 되면, 박완수가 도지사가 되면 도산면을 비롯해서 우리 통영 내 고향 확실하게 지원하겠죠? 박완수가 고향 안 도와주고 어디 도와줄 거예요? 그런데 고향에 국민의힘 시장이 아니고 다른 시장이면 마음이 다르죠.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그게 마음이 다른 겁니다. 제가 우리 정점식 국회의원님하고 같이 서울에 올라가서 통영에 할 일들 서울의 윤석열 대통령께 이야기하고 장관들 이제 다 우리 편이에요. 1년 전에는 전부 장관들이 민주당이 돼가지고 부처에 이야기하면 말 하나도 안 들어줬어요. 이제는 장관들이 저나 우리 정점식 국회의원님하고 친한 친구들이에요. 대통령도 우리 제일 가까운 사람이 정점식 후보, 계속 내가 <laughs> 후보를 가는 정점식 국회의원 맞죠? 그런데 위에서 아무리 길을 터놔도 밑에서 받아먹지 못하면 통영에서 통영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럼 누구 만들어야 되겠어요?
천영기, 천영기, 천영기 2번.
제가 사실 통영에 와서 우리 천영기 후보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제는 확실하게 승기를 잡고 이번 6월 1일 날 모레 저녁에 고향에서 정말 압도적인 표차로 당선될 수 있도록 여러분 도와주시겠죠? 6월 1일 저녁에 우리 고향에서 승전보 보내주실 거죠? 이제 천영기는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저 도의원 두 분이죠.
천영기.
도의원 두 사람. 우리 강성중, 김태규. 아니 도지사는 박완수 만들어주고 도의원 다른 당 만들면 통영에 안 되겠죠. 살림 또 의논 못하겠죠. 여기 강성중, 김태규 도와주실 겁니까?
네.
확실히 만들어 주실 거죠?
네.
그러면 우리 천영기 시장님이 하실 일들 이 두 분이 저하고 의논해서 통영에 팍팍 밀어주도록 그렇게 할 겁니다. 많이 도와주시고요. 우리 또 시의원 후보 강경두, 박상준, 김동일, 노승진, 유성암, 조필규, 배도수, 신철기, 김미옥, 김태균 인물 다 좋죠?
네.
유능하죠?
네.
우리 저 천영기 시장하고 같이 마음 맞춰 살림 잘 살겠죠?
네.
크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저 이제 걱정 안 하고 갑니다. 이제 하루 뒤 마치고 6월 1일 날, 아참 꼭 하나 부탁을 빠뜨렸네. 투표해야 됩니다. 투표. 지금 우리 통영이 사전투표에서 경남도 평균보다 조금 높아요. 저는 높은 거 좋은 현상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전체 투표율이 높아야 우리 천영기 후보가 나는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 오신 분들이 주위에 있는 분들에게 6월 1일 날 꼭 투표하셔가지고 천영기 도와주셔가지고 천영기가 이왕 되는 거 압도적으로 되도록 해줘야 시장할 때 힘을 가지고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투표율 꼭 올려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박완수는 이 정도 <laughs> 이야기하고 갈 테니까 우리 기호 2번 국민의힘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박완수는 안 찍을 건 아니죠. 박완수도 많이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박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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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제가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제가 물으면 여러분들은 이긴다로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6월 1일 경남도지사 박완수! 이긴다! 박완수! 이긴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